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섭에 들어온 이벤트 볼륨을 가지고 챌섭 해방과 재화 소비까지 다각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 참 괜찮은 게임이네.
목차는 다음과 같고요. 두세 번째가 영상의 핵심 내용들이에요. 정말 세세하게 담았기에 영상치고 글이 많습니다. 스탑해서 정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마인드 세팅부터 시켜드릴게요. 이벤트 재화건 매소든 뭐건 간에 다음과 같은 3원칙을 새겨주시길 바래요. 이 게임에는 장착 시 영구 교환 불가 속성의 장비와 약간의 수수료를 떼고 다시 교환 가능한 장비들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접을 때나 스펙을 뒤집어야겠다고 맘먹었을 때 소위 영교불에 투자가 되어 있었다면 막대한 지출이 불가피합니다. 이벤트 보상 중 가장 강력한 재화인 불화의 큐 역시 신중히 써주셔야 됩니다. 영교불 하위템에 큐브 쓰지 말라고 누누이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항상 엄값으로 환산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쌀숭이가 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실제로 얼마를 사용했는지 금전 감각을 따져보라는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나만 아니면 돼 라는 마인드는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신창섭은 공평하게 모두에게 돈을 취해가시거든요. 써둔 대로 꼭 재설정이나 스타포스 억가만 고려하라는 게 아니고 후술하겠지만 정말 무과금으로 맨땅에 헤딩한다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놓고 그 다음에 여유되는 대로 리스크 적은 부위나 루트를 현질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마인드를 잡아보시라는 거예요. 메이플 입문했다고 막 백제 똥블렘에 100만원 쌍내부터 달고 이러지 말아주세요. 이제 코인샵 분석입니다. 어차피 짜잘하고 기초적인 건 다른 영상에서 보고 오셨을 테니 핵심만 짚겠습니다. 보시는 대로의 풍성한 큐브 볼륨이고요. 다만 큐브별로 유통기한이 조금씩 다르니까 이점을 유의해주세요. 상기 내용대로 큐브는 메이플에서 정말 강력한 재화입니다만 챌섭에서는 큐브를 받아줄 노작 자체의 가치가 높은 짬통 부위가 부족합니다. 다들 밑바닥 노베이스부터 시작하니까요. 일단 고인물들은 이미 본섭의 본캐가 끼고 있는 템 중 큐브 짬통이라고 하는 것들을 쥐고 계실 겁니다. 다행히 챌섭 큐브들은 별다른 제한 없이 본섭으로 수입이 가능하니까 엔간하면 테라버닝 캐릭에 실어서 리플을 해주세요. 그 다음 챌섭이 시작인 분들 중 나름 해방런까지 달리실 분들은 최대한 해방 무기를 빠르게 따낸다면 큐브 짬통이 하나 생기는 셈이라 화해큐 정도는 넣어줄 수 있습니다. 써둔 대로 에디유니크 잠재권부터 스타트해서 다음 이벤트까지 고려했을 때 에디레전 1000장 정도는 챌섭에서도 달아줄 수 있어서 스택을 반드시 소진시켜줄 각까지 재셔야 됩니다. 불큐는 상기 써둔 것처럼 환산심만 찍을 거 아니면 쟤네 무기에도 아깝습니다. 쟤네 무기도 결국엔 영교불 매몰부위니까요. 윗잠은 카명큐로 날먹해보시고 가능하면 불큐는 본섭 에테르넬에 들어가는 게 베스트입니다. 챌섭 뉴비 중에서도 굳이 해방을 하지 않고 가볍게 하시는 분들께도 일단 어떻게든 챌섭에서 매소화하시겠다면 베스트는 칠흑인데 정한되면 마이링이나 아케인 무기 정도에 넣어야겠지요. 다만 아케인 무기는 챌섭 오픈런 해방이 가능해진 만큼 가치가 더 내려갈 것 같아요.
챌섭이 처음이라 딱히 본섭이랄 게 없으신 분들은 다음 큐브들은 해방무기를 받기 전에 쓰셔야 됩니다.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똥블렘에 던지셔도 합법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절대 생각 없이 큐브 쓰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쓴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코인샵 코인 캐는 방법 같은 것도 다른 곳에서 보고 오셨을 거고요. 해방런 할 때 딸롱이 최우선 순위이고 유잠, 애잠 좀 챙겨주시고 성장비약으로 통찰력 만렙과 팩공 스크롤 등등 써둔 것들이 우선순위라는 점 참고하세요. 챌섭 코인샵은 다음과 같고 챌섭 코인샵의 본체는 무조건 카명큐입니다. 이걸로 해방무기 윗잠 날먹하려고 챌섭하는 거예요. 챌섭 코인은 최대한 아끼시고 일반 코인샵과 겹치는 물건은 일반 코인들을 먼저 쓰시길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브라큐는 따로 수출 불가능이라는 문구가 없기에 이변이 없는 한 본섭으로 넘겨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제 메인 알맹이입니다. 여기도 내용이 상당해서 챕터 4개로 세분화하였습니다. 초기 설정입니다. 저는 일단 본캐와 같은 전사인 렌을 챌섭에서 할 것이고요. 제로무세인 저도 이번에는 렌을 추천합니다. 또한 부계정, 본섭돈 영끌 이런 거 없이 라이트 유저 기준 전공법만을 추구합니다. 제가 써둔 대로 실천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는 게 공략사계로서의 자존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인들은 부계정, 본섭 메소 좀 끌어다 쓰시고 해도 괜찮습니다만 앞서 언급했듯이 최악의 상황을 가정에서도 끌고 가는 걸 보여드려야 된다는 게 제 신조입니다. 그리고 저 두 개의 패스는 끊고 스타트합니다. 자주 받는 질문으로서 완전 초입문 뉴비들은 해방에 집착하지도 마시고요. 그냥 일단 즐겨보세요. 다만 저 챌섭 패스만큼은 너무 혜자라서 본 캐릭터로 길게 끌고 가야겠다 싶으면 8월 전까지 8억 메소를 매포로 바꿔서 납부하고 보상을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매한 본캐가 있는데 챌섭 새로 해야 되냐는 질문에는 다음 써둔 대로의 기준 미달이면 그냥 챌섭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실질적 보상은 6만 점까지니까 7만 점 넘기는 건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먼저 챌섭 무과금 수익 구조를 분석해보죠. 써둔 대로 사냥터 1000만 메소만 줍기, 11보스, 주간보스, 마일주와 같은 걸 다 영끌해야 됩니다. 주보는 한 6, 7주차부턴 하스데노진일 솔풀각 보고 있고요. 대충 3개월 동안 5, 60억 정도는 벌린다고 계산이 되었어요. 현명하게만 소비하는 기준입니다. 아케인 심볼 만렙에 20억 들어가고요. 도원경 3렙까지만 약 2억에 보조, 레전드 줄짜리 미라클타임 이후로 최대 20억 정도 잡고 있습니다. 우리 뉴비분들께는 남는 돈에 좀 더 보태서 본섭에 전사 200짜리 내려주고 에테 뚝배기에 불큐 소비하라는 게 베스트 전략이지만 너무 집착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해방부터 해보세요. 자, 이제 레벨업 관련입니다. 해방런을 결심하셨다면 다음과 같은 숙제들은 필수입니다. 초반에 경험치 보상 주는 것들을 대강 정리해봤습니다. 후술할 예상 레벨대에 맞춰서 유도리 있게 소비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렌은 초성비 날먹이 돼서 더 빠릅니다.
처음 챌섭 열리고 다음 주 일요일까지는 260을 찍어봅시다. 써둔 대로 딸롱으로 에스페라까지 빠르게 뚫어주시고요. 극성비 주는 걸로 그냥 240 구간을 스킵해버려요. 그 다음 너무 무리한 사냥 없이 1퀘 위주로 쫙쫙 레벨을 땡겨줍시다. 여기서 좀 기대할 만한 건 신창섭이라면 1, 2주차 때 몸파 300% 이벤트를 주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저저번 이벤트 때도 항상 그래왔고요. 이걸로 255를 빠르게 넘기면 좋습니다. 이어서 2주차 안에 상기 써둔 것들까지 다 해주면 정말 베스트입니다. 해방런 유저 기준으로요. 해방 안 하실 분들은 2주차까지 260만 찍는다는 생각해주시고 해방하실 분들은 저 것들까지 놓치지 말고 262까지 한 발 앞서가 주세요. 3주차 때는 한 번에 2업을 해줘서 아르크스에 선착하는 게 좋을 거예요. 상기 써둔 대로 숙제 경험치에 사냥 경험치 찔끔 더하면 1.5업은 금방 되니까 경험치 보상 사오나나 EXP 같은 걸 곁들여 주자고요. 4주차도 무난하게 숙제 경험치 바탕으로 1업은 되는데 여기서 초성비 설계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렌은 그냥 무지성 스킵하시면 되고 타직업들은 보통 5주차에 챌섭 패스 초성비가 들어오니까 5주차에 초성비로 270을 넘긴 뒤 앵컴해줄 수 있으면 앵컴하는 식으로 개개인에 맞게 빌드를 잘 짜보세요. 5주차부터는 개인 과제입니다. 보시다시피 일주일에 70% 정도는 채우실 수 있으니 해방 전까지 275를 찍고 건마래뻥도 받으시고 노진일라 솔프라고 해방진일라 트라이까지 내실 부족함 없이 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번 영상의 영역과는 조금 멀지만 일단 써뒀습니다. 6만 점까지 생각하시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네패스 구매 후 해방기운 견적을 짜볼게요. 간단히 요약하면 3주차까진 노루 1 정도까지만 하시고 4에서 6주차 안에는 하드스 후 솔플 견적이 나오셔야 되고 늦어도 7주차부터는 하스대 노진일 솔플각은 재셔야 됩니다. 또한 8월 말 9월 초 275 3천만 검마육인도 엔간하면 진행해주시면 좋겠어요. 다음 상기된 참고사항들을 읽어보시고요. 역시 관건은 해방진일라 피통세주를 어떻게 뚫냐입니다. 사전파티 6인으로 머리박치기도 가능하고 3000 풀마단 정도면 솔플 최소컷 재는 게 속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만큼 진일라가 초행에겐 매우 역한 보스거든요. 화이팅입니다. 이제 스펙 견적을 대충 재보겠습니다. 우선 딱히 생각할 거 없이 메이플 측에서 챙겨주는 것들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칭호도 새로운 칭호 받는다고 바로 까지 마시고 두 달에 하나씩 연장한다는 느낌으로 아껴놓고 나중에 까드세요. 이제 유저들이 추가적으로 생각해줘야 되는 것들인데 페어리아트는 공짜로 주니까 받고 주운 30% 떡작이나 70% 한작 하시면 됩니다. 펫 공격력 작도 저는 대충 마일리지 펫장비 가능한 걸로 떡작칠 예정입니다. 공짜 조각들은 마코 오픈과 더불어 헥사원 떡작까지 들어갑니다. 전투력 뻥튀기를 위해서라도요.
아케인 심볼은 일단 노진일라 포뻥인 1230까지 우선적으로 찍어주시고 천천히 만렙 찍으신 뒤 검마 도전해보세요. 보조 엠브레 카르마브라의 큐를 제외한 재화 넣는 건 좋습니다. 유니크 에픽 정도는 써주세요. 상기 써둔 대로 진행해주면 무과금으로도 3000풀마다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구간별 챌섭 점수를 대략 계산해보자면 앞선 빌드대로 진행 시 3개월 해방과 함께 3만점 정도가 맞춰집니다. 여기서 해방하고 검미술 추가로 진행해주시면 바로 4만점이 열리고요. 이후 남은 기한 출첵과 280 그리고 노말세렌 솔플까지 곁들여주시면 6만점 견적이 나옵니다. 과금러 당부사항입니다. 써둔 걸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경험이 많아야 돈을 어디에 쓰는 게 효율적일지가 보이실 거고 지금 여유되시는 분들은 MVP작을 강추드립니다. 앞선 내용들을 상당 부분 딸깍으로 넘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갑부 고래형님들께도 한마디 드리자면 제발 영교불 엔드 세팅은 나중에 하시고 교가 부위부터 먼저 건드려 주시길 바랍니다. 꼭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